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 뉴스 시작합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오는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 전에 3차 미북 정상회담이 열리긴 어렵다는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또 북한은 중대한 인권 유린을 자행하는 나라 중 하나라며 인권 문제를 미국의 외교 정책에 반영할 것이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조상진 기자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16일 미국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오는 11월 미국 대선 전 3차 미북 정상회담 개최에 대해 거듭 회의적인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북한이 대화 재개에 관심을 표했느냐는 사회자의 질문에 북한과의 대화는 많은 단계로 이루어진다며 이런 대화에 대해 공개적으로 자주 언급하지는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전날 말했던 것은 무엇인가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없는 한 정상회담을 갖지 않을 것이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을 한자리에 있도록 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폼페이오 장관은 15일 뉴욕 이코노미 클럽과의 대담에서 대선 전 정상회담 여부에 대해 그럴 가능성이 없는 것으로 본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다만 진전을 이룰 수 있고 그렇게 하는 최선의 방안이 양국 정상 간 직접 만남이라면 정상회담이 적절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폭스뉴스 인터뷰에서도 만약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고 북한의 비핵화라는 전 세계의 목표를 향해 중대한 진전을 낼 수 있다면 우리는 정상들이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그러나 현재 대선까지 몇 개월 남지 않은 데다 자신은 두 정상이 함께할 수 있는 지점에 도달할 것이라는 증거를 아직 보지 못했다며 만날 기회를 얻기 희망하지만 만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폼페이오 장관은 앞서 이날 국무부 산하 양도할 수 없는 권리에 관한 위원회 보고서 발표 자리에서 기조연설을 통해 북한을 중국과 러시아, 이란 등과 함께 중대한 인권 유린을 자행하는 나라로 지적하고 규탄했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방안을 미국의 외교 정책에 반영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uthoritarian regimes perpetrate gross human rights violations every day, all around the world, in Nicaragua, in Venezuela, in Zimbabwe, Iran, Russia, Burma, China, North Korea. It is clear that unalienable rights are central to who we are as Americans. But here's where I come in as Secretary of State. They have to underpin our foreign policy.
이날 발표된 양도할 수 없는 권리에 관한 위원회 보고서 역시 미국의 외교 정책에서 인권을 적극 옹호하는 것이 시급하다면서 다른 나라와의 협력 필요성을 강조했고 시민의 권리를 존중하는 사회로서 미국이 모범과 본보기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미국 의회가 북한 등 적국들의 사이버 위협에 대한 대응 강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 산하 사이버 담당국의 예산과 권한을 대폭 늘리고 백악관 사이버 안보 담당 보좌관직을 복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조은 기자입니다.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와 하원 군사위원회는 국토안보부 산하 사이버안보 기반시설안보국 시사의 역할과 권한을 대폭 늘리는 내용의 2021 회계연도 국방수권 법안을 최근 승인했습니다. 2018년 말 신설된 사이버안보 기반시설안보국 시사는 북한 정부의 해킹 조직 등 적국의 사이버 활동을 분석하고 기반시설을 보호하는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원은 이 같은 임무를 맡고 있는 시사가 모든 연방부처의 사이버 안보 활동 운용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도록 하는 내용을 법안에 담았습니다. 하원 세출위원회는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 시사 운용에 22억 5천만 달러의 예산을 배정하는 새 회계연도 국토안보 예산안을 15일 가결했습니다. 전년도에 비해 2억 3,900만 달러가 늘었는데 이는 시사의 요청보다 약 5억 달러나 증액된 겁니다. 하원 세출위는 특히 러시아, 중국, 이란, 북한과 같은 적국들의 사이버 위협에 직면했다면서 시사의 위협 추적 역량을 늘리기 위한 600만 달러의 예산 증액을 제안했습니다. 또 북한 등 적국 사이버 공격의 주요 대상인 전기망과 같은 기반시설 보호를 위한 긴밀한 민관 협력을 시사에 권고하면서 이와 별도로 해외 정부에 대한 원조를 북한의 사이버 역량 지원 여부와 연계하는 조항이 담긴 국무 예산안을 승인했습니다. 상원도 사이버 안보 기반시설 안보국 시사의 권한을 대폭 강화하는 내용의 법안을 마련했습니다. 시사의 사이버 위협의 주요 대상이 되는 기반시설들에 대한 정보 소환 권한을 부여하는 내용을 법안에 포함시킨 겁니다. 미국 의회는 백악관 사이버 안보 담당 보좌관직을 부활시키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가 차원의 사이버 전략과 정책을 조율하는 상원 인준직책으로 버락 오바마 행정부 시절 처음 신설됐지만 지난 2018년 사라졌습니다.
The first recommendation I want to talk about that quite honestly, we're working hard at getting hopefully included in the National Defense Authorization Act so it can become law, is the need to put somebody in charge, a national cyber director.
의회의 이 같은 사이버 안보 강화 움직임은 의회 산하 초당적 기구인 사이버 공간 솔라리움 위원회의 첫 번째 권고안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북한은 약 1년 전부터 러시아, 중국, 이란과 함께 미국에 대한 사이버 위협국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 솔라리움 위원회는 특히 지난 3월 보고서를 통해 북한은 사이버 범죄 활동으로 불법 자금을 조달하면서 대북 제재를 무력화시키려 한다며 이런 사이버 작전은 북한 지도부에 자금 조달의 생명선을 제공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북한 정권은 이산가족 문제를 더 이상 정치적으로 이용해서는 안 된다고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가 지적했습니다. 이산가족 문제는 인도적 차원의 문제라며 북한 당국이 주민 개인들의 문제에 대해 보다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김시영 기자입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16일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한미경제연구소가 주최한 토론회에 참석해 한국계 미국인 이산가족이 처한 어려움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We have a particularly distinguished panel that's here to participate. We're marking the 70th anniversary.
킹 전 특사는 이 자리에서 한인 이산가족 문제 해결이 어려운 것은 북한 당국의 입장이 미국 그리고 한국과 다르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Both the United States and the South Korean governments are primarily engaged in trying to arrange for families to get together because of the humanitarian interest and concern on the part of their citizens. North Korea, on the other hand, has far less concern about the individuals in North Korea.
그러면서 북한이 미국이나 한국으로부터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 이산가족 상봉 문제를 악용하려는 것이 이산가족 상봉을 어렵게 하는 문제의 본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The real problem is that North Korea wants to be able to use access to their own citizens by their relatives to get something from South Korea or from the United States. And that's, I think, where the problem is, because this is really a humanitarian problem. It's not a political problem.
킹 전 특사는 그러면서 많은 나라 국민들이 우선적 가치로 인정하는 가족을 만날 권리가 북한 주민에게도 허용돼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미국 내 한인 이산가족 단체인 이산가족 USA의 폴 경민 리 대표는 이날 토론회에서 미국 내 한인 이산가족 찾기 활동을 위한 체계적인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Whether it's video calls, letters, so that there is continued. There hasn't been a systematic whole of government or comprehensive effort to trace Korean American divided families.
리 대표는 고령의 한국계 미국인 이산가족들이 스스로 이산가족의 일원임을 당당하게 밝히지 못하는 문제와 문화적, 언어적 장벽이 미국 내 이산가족 찾기에 또 다른 어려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 대부분이 80세가 넘은 고령인 만큼 북한의 가족들을 만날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며 이산가족을 위한 관심과 당국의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한국 정부가 북한의 전단과 물품을 살포한 탈북민 단체 두 곳에 대해 법인 설립 허가를 취소하자 이들 단체가 국제인권단체와 함께 유엔의 한국 정부에 대한 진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통일부는 17일 자유북한운동연합과 큰샘 등 두 개 탈북민 단체에 대한 법인 설립 허가를 취소하고 이들 단체의 대북전단과 물품 살포 행위가 정부의 통일 정책을 저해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이런 대북전단 살포가 접경지역 주민의 생명과 안전에 위험을 초래했다며 법률상 법인 설립 허가 취소 사유에 해당하는 것으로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자유북한운동연합 박상학 대표 측은 한국 통일부의 이번 조치가 표현의 자유 등 기본권을 침해하는 것이라며 이 문제를 국제사회에 정식으로 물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대표의 법률 대리인인 이헌 변호사는 VOA에 한국 정부의 공권력 행사는 북한 당국에 굴종하는 처사라며 미국 내 북한 인권단체, 국제인권단체 등과 소통하면서 유엔에 진정을 내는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정부가 북한을 인권 상황이 심각한 우선 대상국으로 재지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정권이 주민들의 삶을 거의 대부분 통제하는 등 심각한 인권 상황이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국 외교부는 16일 발표한 2019 인권과 민주주의 보고서에서 북한을 5년 연속 인권 우선 대상국 중 하나로 지정하고 지난해에도 심각한 북한의 인권 상황이 전혀 개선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 정권이 주민들의 삶을 계속 통제하고 있고 국가에 저항하는 사람은 수감되거나 심지어 죽음에 직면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북한 당국이 인권 유린의 의혹을 계속 부인하면서 인권 전문가들의 접근을 거부하고 유엔 인권기구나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의 협력도 지속적으로 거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정부는 지난해 여러 국제무대에서 북한 인권 기록에 대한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해왔고 북한 정부에도 인권 문제 해결을 촉구하고 있다면서 북한 정부의 변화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군이 다음 달 미국의 주도로 열리는 세계 최대 다국적 해상훈련인 림팩 환태평양 훈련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해군은 다음 달 17일부터 31일까지 미국 하와이 인근에서 열리는 환태평양 훈련 림팩 참가를 위해 해군 함정 두 척이 18일 제주도에서 출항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훈련에서 한국 해군은 7,600톤급 이지스함과 4,400톤급 구축함, 해상작전 헬기 2대와 장병 570여 명이 참가하며 기동부대 사령관을 맡아 다국적 함정들로 구성된 연합전력을 지휘하면서 해양 차단작전과 해상 공방전, 대잠수함전 등의 훈련을 참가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군은 이번 훈련 참가를 통해 역내 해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안보 위협 상황에 대한 공동 대처 능력 향상과 참가국 간의 공조 체계를 확고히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최대 다국적 해상 훈련인 림팩 훈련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여파로 훈련 일정이 2주로 단축됐고 한국군은 2018년 참여했던 잠수함과 해상 초계기를 파견하지 않는 등 참가 규모를 줄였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